네, 안녕하세요. 어니스트 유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뉴포트 브레일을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현재 소리앤 썬더가 있고 그 왼쪽에 뉴포트 브레일을 제가 읽기 좋게 배치해놨습니다. 뉴포트 브레일은 화면에 나오는 내용을 점자로 출력해주는 점자 디스플레이인데요. 현재 화면을 보시면 캡처, 정지, 확대기, 스캔 이 모든 것들이 음성으로 나올 뿐만 아니라 점자로도 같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정지, 확대기, 스캔.
그러면 본격적으로 묵자 도서를 일단 먼저 스캔해서 캡처를 해서 텍스트로 바꾼 다음에 점자로 읽는 것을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캡처.
캡처해서 엔터 누르고요.
캡처 시작.
분석 과정은 먼저 캡처한 다음에 이 캡처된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텍스트 인식 시작. 12% 분석 진행 중. 42% 분석 진행 중. 63% 분석 진행 중. 85% 분석 진행 중. 이미지 분석 완료. 독서기 모드. 0014. TXT 처음부터 재생.
네, 먼저 점자와 음성 한꺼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 개인 부담금 75만 6천원. 수급자 차상위 23만 9천원. 썬더는 삼성 최신형 노트북으로 저장, 소리로 읽어주는 신형 노트북 사양. UI7 신형 노트북 사양.
네, 그러면 여기서 음성을 끄고 점자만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음성 메시지 사용 해제.
네, 본문 음성 메시지 사용을 해제하고요. 스크롤키를 내려가면서 한번 제가 직접 읽어보겠습니다. i7 10세대, 용량 SSD 256, 램 8기가, 윈도우 15.6인치, 책, 고지서, 한자, 영어 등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분석 끝.
지금까지 해서 점자, 텍스트 문자, 묵자 도서를 텍스트로 변환하여 점자로 읽는 것을 시연해드렸습니다.